자, 그러면 그 교안 작성과 저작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연예 뉴스 보고 이제 캡처했던 내용인데요. 자, 가수 서인영 씨가 이제 개인 SNS에 타투를 했다고 이렇게 딱 자랑을 했는데, 자, 이거를 보고 어떤 분이 이제 이 디자인은 내가 만든 디자인인데 누구한테 타투를 받았느냐 뭐 이런 내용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저작권이라는 게 예전에는 그렇게 인식이 강하지 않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이나 이런 비대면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사실은 이 저작권이 좀 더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내가 뭐 다른 사람의 거를 수업 시간에 잠깐 잠깐 활용하더라도 이 수업이 끝나고 나면 이게 기록이 되지 않고 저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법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이러한 확률이 굉장히 낮았죠. 자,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온라인 수업도 굉장히 많아지고 이렇게 한번 했던 것들이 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유로 이제 남게 되는 상황들이 많아지면서 저작권에 대한 필요성, 그리고 지켜야 되는 거, 그리고 또 저작권에 대한 인식조차도 예전에는 굉장히 인식이 이 저작물을 보호하고 이런 권리라는 인식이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저작권에 대해서 그래도 또 인식을 많이 새롭게 하게 되면서 좀 지켜야 될 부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의도치 않게 뭐 저작권을 침해를 하게 되는 상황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도 뭐 교안을 작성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아이들과 뭐 이제 뭐 무용이라든지 국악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연극이라든지 뭐 활동했던 내용들을 뭐 기록을 해서 영상을 만든다. 뭐 음악을 넣어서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이돌 음악을 넣어서 이제 뭐 들려줬다라고 했을 때도 이제 저작권 위배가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에 있어서 우리가 저작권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제 저작권을 보호해주면서 수업 교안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조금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유 저작물 제공 사이트를 이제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유마당, 픽사베이, 그리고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그리고 눈누라는 이제 네 가지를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선생님들이 기존에 많이 이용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저작권 없는 이미지 사이트 픽사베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픽사베이는 이제 저작권, 아까 우리 선생님들 그 미리 캠퍼스에서 사진을 검색할 때 픽사베이 사이트로 바로 연결이 되었었는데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픽사베이에 있는 이제 이미지들이 출처 표시를 안 해도 되고 제작 가공해도 되는 이제 상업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이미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무료 사이트의 장점이자 단점이 그런 거죠. 자, 모두 무료 이게 뭐냐고 하면 나만 무료로 이용하는 것은 아니죠. 자, 이 픽사베이에 무료 이미지가 많지만 모두 무료가 아니고 일부는 유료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도 이제 저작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뭐냐면 나만 무료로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다른 사람들도 이 이미지를 활용한 저작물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 자, 뭐냐면 이제 뭐 하나는 뭐 돈을 주고, 자, 10,000원짜리 티셔츠가 있고 하나는 이제 무료 티셔츠가 있어요. 무료 티셔츠가 더 많이 나갔겠죠. 자, 무료니까. 자, 그런데 이 무료 티셔츠를 입고 거리를 다니다 보면 똑같은 티셔츠를 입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선생님들께서 저작권이 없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쓰실 수 있지만 이렇게 쓰시다 보면 저 사람도 픽사베이에서 저 사진을 가져왔구나 하는 정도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픽사베이에서 이제 다운받았던 겁니다. 북극곰 이미지를 이제 다운받았어요. 자, 그래서 이제 뭔가 만들었었는데, 자, 이게 북극곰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사진이 나왔고 이 북극곰 이미지를 하나 찾았어요. 자, 그리고 무료 다운로드 되어 있고요. 옆에 보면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하고 출처를 안 밝혀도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이미지는 이제 사용은 가능하지만 출처를 밝혀야 된다. 누구 거라는 거 출처를 밝혀야 된다라는 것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자, 구글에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구글에서 한번 픽사베이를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픽사베이. 자, 보니까 이게 이렇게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한번 찾아볼까요? 고양이가 있네요. 자, 고양이. 자, 우리가 만약에 네이버에서 고양이라고 했을 때 뭐 네이버 블로그에서 막 마음대로 가져오거나 이랬을 때는 저작권이 있는 거죠, 다. 자, 그런데 여기 있는 고양이들은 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고양이 이미지들이다. 자, 고양이인데 사자랑 호랑이는 뭘까요? 자, 이렇게 고양이 하니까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고요. 자, 바다. 자, 바다에 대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굉장히 작품 같은 바다, 예쁜 바다들이 많이 있네요. 자, 이런 바다들 선생님들이 자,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자, 태풍. 자, 이런 거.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예술 분야니까 디자인? 디자인이라는 단어를 넣으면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우리 디자인 눌렀을 때 이런 이미지들이 검색이 되고요. 자, 우리 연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극.
아, 연극하니까 막 이런 이미지들이 스폰서 이미지, 자, 스폰서 이미지 유료라는 의미겠죠? 자, 우리 연극. 자, 이거를 팬터마임, 자, 우리 이제 무료인 것도 있고 무료가 아닌 것도 있는데 이거는 무료입니다. 자, 이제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하고 출처를 안 밝혀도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무료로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로봇이 아닙니다. <laughs> 신호등이 있는 것들을 다 눌러달라고 하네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미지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안전하게 받아졌는지 한번 볼까요? 팬터마임. 자, 이 팬터마임 사진이 들어왔습니다. 자, 내 PPT에 넣거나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자, 픽사베이에서 무료로 사진을 다운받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미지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저작권 없는 BGM. 자, 우리 음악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이 어떤 아이들과 활동했던 내용들이라든지 이런 거에 뭐 가요를 넣는다 이렇게 했을 때는 저작권 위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저작권이 없는 음악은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가겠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 구글 계정에 로그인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자, 유튜브 화면. 자, 저 유튜브로 왔습니다. 선생님들 유튜브로 오셨죠? 자, 한번 같이 검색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오른쪽 상단에 보면 자, 내 계정이 있고요. 뭐 알림 표시 뭐 이런 거 있죠, 선생님들? 자, 내 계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러보면 내 채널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여기서 선생님 유튜브 스튜디오 있으신가요? 자, 유튜브 스튜디오로 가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스튜디오로 가면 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자, 오디오 보관함이라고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유튜브 스튜디오 왼쪽 하단에 오디오 보관함. 여기로 들어가시면 음악 오디오 보관함이 있습니다. 음악이. 자, 음악들이 막 있어요. 자, 여기 무료 음악이라고 되어 있죠. 자, 무료 음악. 자, 그러면 여기서 음악을 한번 듣고 이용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일단 한번 들어보고 자, 한번 여기 라이선스 유형을 한번 눌러보면 되겠죠? 자, 여기 손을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 자, 수익을 창출하는 동영상을 포함한 모든 동영상에서 이 오디오 트랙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작자 표시는 필수 항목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상업적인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음악의 분위기를 장르는 댄스, 일렉트로닉, 영감이라고 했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자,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역시 되어 있죠. 자, 댄스 일렉트로닉 밝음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아, 별로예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어떤 약간 이제 수료 뭐 발표회 이렇게 할 때 음악을 넣으려고 하는데 좀 분위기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자, 낭만적 한번 들어볼까요? 역시 마음에 안 듭니다. <laughs> 자, 우리 행복 한번 들어볼까요? 자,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자, <laughs> 어떻게 찾을까요? 자, 우리 행복. 자, 여기 있는 행복 한번 들어볼게요. 이건 더 마음에 안 들어. 자, 이 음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요. 자, 우리 아이들과 어떤 수료 영상 만드는데 이 음악이 그동안 활동했던 내용들을 사진 슬라이드 쇼로 보여주면서 음악이 깔리는데 이 음악이 좀 적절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음악을 들어보고 이 음악을 다운로드 받기로 했어요. 자, 오른쪽으로 하면 다운로드가 있죠. 자, 이렇게 음악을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운로드가 잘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오, 다운로드가 다 됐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음악을 이제 BGM을 다운로드 받았고 제가 편집할 때 이 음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된 음악은 저작권이 뭐 이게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편집이나 이런 데 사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느냐? 자, 무료 음악 이용하는 방법. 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메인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PC에서 유튜브 메인 페이지로 오셔가지고요. 자, 오른쪽에 보면 자, 내 계정이 로그인이 되어 있죠, 선생님들. 자, 여기를 누르시고요. 자, 누르면 여러 가지가 내려오는데 중에서 유튜브 세 번째 있는 유튜브 스튜디오를 클릭하겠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를 클릭을 하고요. 자, 왼쪽에 보면 자, 우리 대시보드, 콘텐츠, 재생 목록, 분석 막 있죠? 자, 여기서 쭉쭉쭉 내려오면 오디오 보관함이라고 있습니다. 자, 오디오 보관함을 클릭할게요. 자, 클릭하면 자, 우리 첫 번째 탭에 무료 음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선스 유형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뭐냐면 저작자 표시가 필수가 아니고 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음악을 다운로드 받아야겠죠? 자, 내가 원하는 거 한번 이렇게 들어볼 수 있다. 자, 이게 대략적인 분위기가 옆에 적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우리 자, 이제 이 분위기로 필터링 자, 돼 있으니까 저는 약간 밝은 분위기로 필터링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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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만 있는 영상 음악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자, 이 음악이 마음에 들어. 자, 이럴 때는 자, 옆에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자, 이 음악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는 방법 한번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 자, 우리 계정을 클릭하시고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오셔서 자, 그 다음에 자, 오디오 보관함으로 들어오시면 자, 무료 음악을 들어볼 수 있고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 선생님들, 자, 그러면 이미지를 무료로 이용하는 법, 픽사베이를 이용하면 된다. 자, 그리고 음악을 무료로 이용할 때는 유튜브의 오디오 라이브러리, 자, 스튜디오로 들어오셔서 이용하면 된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중에서 자, 우리 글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PPT를 만들다 보면 예쁘고 예쁜 여러 가지 글꼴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글꼴들을 어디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나요? 어떻게 설치를 할 수 있나요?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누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이 눈누라는 사이트는 자, 여러 가지 그 폰트들을 모아서 한 곳에서 모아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사이트입니다. 눈누라고 치겠습니다. 자, 여기 눈누라는 사이트가 있죠. 자, 상업용 무료 한글 폰트 사이트입니다. 자, 상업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무료 한글 폰트를 모아놓은 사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눈누에서 제작을 한 게 아니라 눈누에서 자, 이게 모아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눈누에서 이제 클릭을 하면 해당 페이지로 넘어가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도 지금 한번 같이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눈누에 들어오면 여러 가지 폰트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선생님들이 마음에 드는 거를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어떤 걸 할까요? 자, 쿠키 이런 거, 자, 중에서 저는 요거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조금 특이하죠? 자, 빙그레 싸만코체 볼드 요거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라이선스가 요약되어 있죠. 자, 이걸 어떻게 사용할 수 있다. 이거를 통해서 인쇄, 출판에 이용할 수 있다. 웹사이트에 쓸 수 있다. 그리고 영상에 쓸 수 있다. 자, 그런데 안 되는 건 뭐냐면 회사명 브랜드 만드는 BICI에는 이것을 사용할 수 없다. 자, 이 폰트를 뭐 수정이나 복제해서 한데, 자, 유료 판매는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센스 사용 가능 범위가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고요. 자, 빙그레 싸만코체 볼드를 다운로드 해보기 위해서 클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로 빙그레 페이지로 넘어갔죠. <laughs> 자, 그래서 자, 여기 OTF랑 TTF가 있습니다. 자, 이 두 중에서 어떤 걸 다운로드 받아야 될까요? 자, TTF를 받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어떤 뭐 디자인이나 하는 게 아니고 보통은 대략은 자, 선생님들이 PPT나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TTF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조금 진한 글자고 요거는 조금 가늘다란 글자네요. 저는 볼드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빙그레 싸만코 볼드체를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TTF 파일이 이렇게 열리고요. 자, 지금 여기 다운로드 한 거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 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설치를 누르면 자, 이제 설치가 됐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laughs> 자, PPT를 닫았다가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빙그레 싸만코가 잘 들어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빙그레 싸만코.
자, 빙그레 싸만코체가 들어와 있죠? 자, 아까는 없었던 자, 빙그레 싸만코체 한번 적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뒤로 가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다운로드 받은 빙그레 싸만코체입니다. 저 이쁜가요? 자, 이렇게 이제 폰트를 받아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폰트 받는 방법. 자, 눈누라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눈누라는 사이트는 상업용 무료 한글 폰트 사이트. 자, 상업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무료 폰트를 모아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료 폰트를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을 할 수 있다. 나 이 사이트, 이 폰트가 마음에 들어 라고 하면 가서 이렇게 원스토어 모바일 POP책 자, 다운로드 될 수 있는 페이지로 연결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폰트가 올라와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설치를 누르시면 자, 이제 뭐 이렇게 PPT라든지 뭐 여러 가지 편집 프로그램에서도 새로 적용된 폰트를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폰트를 자, 무료 폰트 이용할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선생님들 이런 경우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내가 이게 뭐 눈누 같은 사이트에서 무료 폰트를, 멋진 무료 폰트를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저장을 해서 학교에 가서 수업을 하려고 딱 열었는데 이 학교 컴퓨터에는 그 폰트가 인식이 되지 않아서 이 폰트가 깨진다고 그러죠. 자, 이렇게 글자가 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우리 이제 상대방이 볼 수 있게 이제 그거 하려면 일단은 이제 뭐 PDF로 저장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파일에서 선생님 옵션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저장을 누를 때, 자, 파일의 글꼴 포함을 클릭을 하시고, 자, 저장을 하시면 내가 사용된 폰트까지 함께 저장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파일로 들어가셔서, 자, 옵션으로 들어가셔서, 자, 이 저장에서 자, 파일의 글꼴 포함 확인 누르시면 자, 파일의 글꼴까지 포함해서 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작권과 관련해서는 이제 뭐 굉장히 좀 종류가 다양해요. 그래서 이 사용할 수가 있는데 상업적으로는 뭐 사용이 안 된다라든지 뭐 변경은 안 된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은 유의해서 선생님들이 이제 뭐 수업에 교안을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그 수업 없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